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떡밥이 등장해서요. 관련돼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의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 업데이트 내용이 별게 없어가지고 저도 살짝 조금 실망을 했어요. 이쯤 되면 뭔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가지고 좀 실망을 했는데 공카에 떡밥이 하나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이제 수비병의 사건 일지라고 해서 오랜만에 진짜 개발자 노트에 이렇게 이제 뭔가 <laughs> 이미지로 떡밥이 나온 것 같은데요. 내용을 보면은 아침 식사를 하고 정해진 경로에 따라 이제 순찰을 하던 도중에 봉인에 이제 문제가 없는지 살피러 돌아갔다라고 해요. 근데 돌아가던 와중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서 이제 고대 괴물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고대 괴물 눈앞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이에 바로 누군가 등장을 했나 봐요. 그 등장한 특정 인물이 이 이제 떡밥의 주인공이 있죠. 이 떡밥의 주인공이 창을 사용해서 박아버리고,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또 다른 또 무기를 바꿔가지고 검으로도 때리고, 그 다음에 또 도끼로도 때려가지고 고대 괴물을 순식간에 사냥을 하게 돼요. 그 이후에 이제 넋놓고 이제 이렇게 멍 때리고 있는 거기다가 오줌도 지렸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지린 나한테 와가지고 생각보다 약했어, 재미없게. 아 미안, 나 때문에 이제 할 일이 없어졌네. 그러니까 보고할 일이 없어졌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아무튼 간에 이제 고대 괴물을 이제 순식간에 처리하고 이렇게 나간 이 인물이 이번 떡밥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상당히 궁금한데, 기존 영들이 신화각성하는 거를 조금 생각해 보자면 사실 조금 확률이 낮은 게 창, 그리고 검, 그리고 도끼 이 세 가지의 무기를 동시에 사용하는 친구는 없어요. 그러니까 활을 변형해가지고 이제 창으로 사용하는 안탈란테 같은 캐릭터는 있어도 이렇게 이제 창과 검과 도끼를 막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캐릭터는 없었기 때문에 신화각성 쪽이 아닌 신캐로 신화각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아무튼간에 신캐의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저도 신캐일 것 같은데 댓글에 봤더니 다들 좀 신캐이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지금 가장 말이 많은 거는 펜타곤 신캐 이야기가 많습니다. 펜타곤 예전에 진짜 정말 오래됐죠. 오래전에 이제 떡밥이 등장하고 나서 그 이제 타짜에 이렇게 약간 실루엣으로 나왔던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가 아직까지도 이제 등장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유자재로 휘둘렀다고 하고, 그리고 그때 그 실루엣을 보게 되면 덩치가 상당해요. 그래서 뭔가 무기를 진짜 마음대로 이렇게 휘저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도 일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 캐릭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저도 약간 그쪽에 조금 무게를 두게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세븐나이츠 보면 스페셜 영웅 쪽의 카테고리를 다 정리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안 나왔던 신캐라든지, 그리고 이제 각성하지 않았던 캐릭터 다 각성시키고 막 그렇게 했기 때문에 펜타곤도 아무튼 지금 수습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펜타곤의 신캐로 나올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는데, 이거는 댓글로 쓰신 분들도 그렇고 저의 추측이기 때문에 아닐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저는 항상 이제 제가 생각했던 그 추측이 좀 많이 빗나갔던 편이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지만 아무튼 간에 저는 좀 펜타곤 쪽 신캐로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간에 오랜만에 이렇게 진짜 떡밥이 등장해서 저도 <laughs> 이게 뭔가 추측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되게 좀 즐거웠던 것 같고, 뭔가 조금 더 소스가 나오면은 그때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